우리 국민의힘은 우원식 국회의장의 반복적, 편파적 본회의 진행에 대해 강력히 항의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편파적으로 국회를 운영할 것이면 도대체 당적은 왜 버렸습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의장을 즉각 사퇴하고 민주당으로 돌아가십시오.
제가 꼭 발언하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가서 꼭 발언을 더 이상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도 제가 주어진 시간만큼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원내수석 부대표 박형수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철회 촉구 결의안 상정의 편파성과 부당성에 대해 의사진행 발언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초 오늘 본회의는 대정부 질문만 하기로 의사 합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민주당이 국회 운영위원회를 일방적으로 소집하여 이 결의안을 통과시키고 본회의 상정을 요구했습니다. 그동안 대정부 질문이 예정된 본회의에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안건을 추가한 사례가 없었음에도 우원식 국회의장은 민주당 편만을 들어 이 결의안을 상정한 것입니다. 국회 운영에 있어서 중립을 지켜야 하는 국회의장으로서는 이렇게 각 당의 의견이 첨예하게 갈리는 안건을 본회의에 일방적으로 상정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우원식 국회의장의 반복적, 편파적 본회의 진행에 대해 강력히 항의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편파적으로 국회를 운영할 것이면 도대체 당적은 왜 버렸습니까? 그동안 민주당 당적의 박병석 의장, 김진표 의장과 비교하여 지나치게 편파적이라는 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의장을 즉각 사퇴하고 민주당으로 돌아가십시오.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 결의안은 그 내용상으로도 본회의에 상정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현재 헌법재판소에서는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에 대해 우원식 국회의장이 청구한 권한쟁의 및 가처분 심판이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회가 이 결의안을 통과시킨다면 이는 입법부가 재판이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 부당하게 간섭하는 것이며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적법한 권한 행사임에도 이를 철회하라고 압박하는 이 결의안은 삼권 분립의 원칙에 위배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헌법에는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 행사의 범위를 제한하는 아무런 규정이 없습니다. 따라서 헌법 교과서에도 입법조사처 보고서에도 권한대행의 권한을 제한할 헌법적 근거는 없다고 기술되어 있는 것입니다. 프랑스 헌법의 경우 대통령의 국민투표 부의권과 국민의회 해산권은 권한대행이 행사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는 바, 이렇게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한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 행사는 제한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합니다. 헌법학계에서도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 행사에 대해 무제한설, 현상유지설, 권리 사고 구분설 등이 주장되고 있으나 이 세 가지 학설 중 최소한 두 가지 학설이 대통령 궐위 시에는 권한대행의 적극적 권한 행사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학설들은 권한 행사 범위에 대한 명문 규정이 없는 상태에서 헌법적 관례도 없을 경우를 상정하고 논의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 당시 민주당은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헌법법, 헌법재판관 임명을 압박하고 강요함으로써 대통령 직무정지 상태에서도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도록 하였고, 대통령이 궐위된 후에도 한덕수 권한대행으로 하여금 마은혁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민주당에 의하여 대통령 직무정지나 궐위 여부에 상관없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새로운 헌법적 관례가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와서 한덕수 권한대행의 적법한 헌법재판관 지명을 철회하라고 하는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권한쟁의 심판에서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행위로 국회 인사청문권이 침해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억지 주장에 불과합니다. 한덕수 대행이 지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우원식 의장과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실시할 수 있습니다. 후보자 지명 직후 우원식 의장은 인사청문 요청서 접수를 거부하겠다고 밝혔는 바 오히려 국회의 인사청문권을 침해하고 있는 것은 바로 국회의장 자신입니다. 도대체 누가 국회의 인사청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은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철회 결의안 상정의 부당성을 지금이라도 명확히 깨우치고 해당 안건 상정을 철회.
박형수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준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동료 의원님, 제가 꼭 발언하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가서 꼭 발언을 더 이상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도 제가 주어진 시간만큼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형수 수석이 뭐 여러 가지 논리를 정해서 얘기를 하던데.